한 곡이 사람을 울리고 한 문장이 사회를 움직였습니다. 영상 속 이야기의 무대는 현대자동차가 주최한 대규모 문화행사, 초대 가수 빈예서가 조명 아래 섰고 객석엔 정의선 회장을 비롯해 재계와 문화계 인사들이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첫 소절이 올라가자마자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단어의 자음이 또렷하게 바뀌고 모음의 길이가 과장되지 않는 그 특유의 발성, 불필요한 꺾기를 뺀 채 호흡으로 감정을 밀어 올리는 방식, 후렴에서 딱 한 번만 강하게 여는 다이내믹. 현장은 잠잠했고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내렸습니다. 음악이 설명을 이겨낸 순간 관객의 표정이 단체로 바뀌었습니다. 결정적 장면은 마지막 코다에서 나왔습니다. 마지막 한 한마디를 영 점 오 초 더 끌어준 직후 객석 전면에 앉아있던 정의선 회장이 눈을 감고 고개를 살짝 떨구었습니다. 영상에 잡힌 눈가의 반짝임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주변에 앉아있던 인사들도 놀란 표정이었고 곡이 끝난 뒤엔 박수가 늦게, 그러나 길게 이어졌습니다. 현장을 담은 클립은 일인자의 눈물 같은 제목으로 커뮤니티를 타고 빠르게 확산됐고 트위터 메인과 에스엔에스 트렌드에 빈예서의 이름이 동시에 올라왔습니다. 짧지만 강한 한 줄도 급속도로 퍼졌습니다. 이 노래는 음악이 아니라 마음을 움직입니다. 행사장 뒤편, 짧은 인사자리에서 정의선 회장이 남겼다고 전해진 문장입니다. 과장된 칭찬이 아니라 예술의 본질을 향한 직구였기에 더 세게 박혔습니다. 이후 며칠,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동시에 달궈졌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복수의 관계자 전언과 일부 보도를 통해 공연 후 고급 세단이 선물로 전달됐다는 이야기가 덧붙었고 관련 게시물과 기사들이 연달아 공유됐습니다. 회사의 공식 채널에서 별도의 확인이나 부인은 나오지 않았지만 이 대목은 기록을 남깁니다. 선물설이 불러일으킨 파장은 경제적 규모 때문이 아니라 상징성 때문이었습니다. 가수가 받은 최고의 찬사는 눈물이고 차는 상징일 뿐이라는 댓글이 가장 많은 공감을 얻은 이유도 같습니다. 핵심은 한 경영자의 개인적 호우가 아니라 예술 앞에서 권위가 내려놓은 감정의 탄성, 그리고 그 감정이 사회적 공감으로 번역되는 속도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빈예서의 무대가 우연한 한 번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경북 포항에서 자랐고 또래보다 이르게 무대 위를 배웠고 경연 프로그램에서 우승은 아니었지만 가장 오래 남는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당시에도 평가는 같았습니다. 기교가 아니라 문장력으로 부르는 가수, 음의 높이가 아니라 감정의 질로 설득하는 보컬, 그래서 어린 나이에 트로트의 현재를 논할 자격이 생겼습니다.
그는 전통만 되풀이하지 않았습니다. 발라드의 절제, 포크의 호흡, 현대적 편곡을 필요한 만큼만 가져와 트로트의 언어로 재배열했습니다. 결과는 간단합니다. 부모 세대가 눈물 나는 한을 듣고 자녀 세대가 왜 울리는지를 이해합니다. 그 접점이 오늘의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도 그 문법이 정확히 적용됐습니다. 일 절에서 고음을 지우고 가사를 앞세워 문장을 세우고 이 절에서 호흡의 길이를 조금 늘려 감정의 골을 깊게 파고 마지막 코다에서만 한번 강하게 눌러 카타르시스를 만들어냅니다. 비브라토는 길지 않고 밝은 모음은 과장하지 않으며 자음은 딱 필요한 만큼만 세게 처리합니다. 그래서 관객은 노래를 듣는다가 아니라 사람 말을 듣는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그 착각이 바로 울음을 부르는 메커니즘입니다. 기술은 흔들림이 없었고 표정은 배우처럼 절제돼 있었고 눈빛은 카메라 없이도 전달되는 속도로 흔들렸습니다. 현장의 호응이 자연스러웠던 이유, 경영자의 눈물이 가벼운 장면으로 소비되지 않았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정의선 회장의 한 줄은 파급력이 컸습니다. 이 노래는 마음을 움직인다. 그 문장은 칭찬을 넘어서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음악을 오락으로 소모하던 습관, 성과와 순위로 예술을 줄 세우던 관성에 브레이크를 거는 선언, 동시에 한국 사회가 리더에게 기대하는 바, 즉 인간적 진심과 사회적 메시지를 동시에 요구하는 시대의 기류를 정확히 건드렸습니다. 이날 이후 예술의 가치가 경영의 언어로 인정받았다는 해석이 줄을 이었고, 기업과 예술의 관계에 대한 토론도 활발해졌습니다. 후원과 피피엘을 넘어 콘텐츠의 본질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스폰서십이 바뀌어야 한다는 요구, 예술가가 사회적 담론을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을 기업이 어떻게 함께 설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아이디어들이 쏟아졌습니다. 이 사건을 두고 트로트가 다시 중심으로 돌아왔다는 호들갑도 있었지만 핵심은 그보다 단순합니다. 장르의 귀환이 아니라 진심의 복고입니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한을 현대적으로 번역하면서도 그 본질이 외면하지 못하는 감정의 무게를 건드리는 방식으로 설득합니다. 그 설득은 나이와 지위를 가리지 않습니다. 젊은 가수와 재계 총수 사이의 삶의 간극은 큽니다. 그러나 한 곡이 둘 사이에서 같은 지점을 올릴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예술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번 장면을 개인적 감동에서 사회적 사건으로 옮겨 적었습니다. 음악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순간 그 마음은 다시 사회를 움직이는 구실을 합니다. 빈예서의 커리어를 기준으로 봐도 이날은 분기점입니다.
소녀를 수식하던 신동이라는 단어는 오래전에 수명을 다했고 지금은 아티스트라는 단어가 더 정확합니다. 그는 세대 간의 다리를 놓을 수 있는 음색, 장르의 경계를 부드럽게 넘는 해석력, 카메라가 좋아하는 표정의 절제, 그리고 무엇보다 무대 밖에서의 태도를 가졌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전해진 감사의 한마디, 이 선물은 제 것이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나누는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은 상투적이지 않았습니다. 수식어보다 분배라는 단어를 먼저 떠올리는 태도, 자신의 서사를 개인의 드라마로 소비시키지 않는 자세, 이런 태도는 보통 오래갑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하나 더 분명해진 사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거창한 퍼포먼스보다 정확한 한 줄을 기억합니다. 장식이 없는 말, 미사여구를 덜어낸 멜로디, 가공되지 않은 표정, 예술의 본질은 결국 간결함에서 나옵니다. 빈예서의 무대는 그 간결함을 훈련으로 체득한 결과였고, 정의선 회장의 눈물은 그 간결함과 만나 자연스레 흘러나온 반응이었습니다. 그래서 선물설의 진위와 무관하게 공식 확인 여부는 공개된 바 없다는 점을 적어둡니다. 이 이야기가 남기는 교훈은 명료합니다. 예술은 상징을 만들고 상징은 문화를 바꿉니다. 가수의 이름 앞에 문화 아이콘이라는 호칭이 붙기 시작한 이유입니다. 현실적인 디테일도 놓치지 맙시다. 빈예서의 노래가 설득력을 갖는 건 기술적 미세 조정 덕분입니다. 프레이즈 후단의 호흡 처리, 모음 간 이행에서의 혀 위치, 중저음에서의 chest register 사용, 고음에서 헤드톤으로 가볍게 넘기는 브리지, 이런 것들은 훈련 없이 나오지 않습니다. 또한 가사 딕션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어떤 말을 했는지가 정확히 전달됩니다. 사람들은 음악을 느낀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이해한 문장에서 먼저 감동합니다. 이날 객석의 반응은 그 증거였습니다. 중년 관객이 고개를 끄덕이고 젊은 관객이 눈을 들어 무대를 보았습니다. 공감은 장르가 아니라 언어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무대가 열어준 다음 장면도 예상 가능합니다. 일. 티비와 스트리밍에서 감정의 질을 전면에 내세운 무대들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이. 대기업의 문화 행사가 일회성 홍보에서 콘텐츠의 본질로 무게중심을 옮길 가능성이 큽니다. 삼. 트로트는 전통을 지키면서도 젊은 청자와 접점을 넓히는 다양한 크로스오버를 시도할 겁니다.
이 흐름에서 빈예서가 맡을 역할은 분명합니다. 연결과 번역 그리고 표준의 재정의, 무대를 올 때마다 이렇게도 부를 수 있다를 증명하면 장르 전체의 기대치가 올라갑니다. 기대치는 곧 시장의 수준을 바꾸고 시장의 수준은 다시 아티스트를 키웁니다. 선순환의 초입이 지금입니다. 이야기의 출발로 다시 돌아가 봅니다. 한 곡이 끝나고 짧은 침묵 뒤에 박수가 터졌습니다. 뒤편에서 회장이 걸어나와 악수를 청했고 마음을 움직입니다라는 한 줄이 남았습니다. 카메라가 꺼지고 사람들이 흩어지고 무대가 비워졌지만 그 문장은 남았습니다. 선물썰이 돌았고 칭찬과 논쟁이 함께 따랐습니다. 그러나 몇 주가 지나도 바뀌지 않는 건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그날의 눈물보다 그날의 노래를 더 오래 기억한다는 사실. 노래가 붙잡은 건 이슈가 아니라 의미였습니다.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빈예서는 기술로 울린 게 아니라 문장으로 울렸습니다. 둘째, 정의선 회장의 반응은 권위가 예술 앞에서 선택한 가장 인간적인 태도였습니다. 셋째, 이 장면은 개인의 미담을 넘어 기업과 예술, 세대와 세대가 만나는 구도를 더 좋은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오래 갈 겁니다. 다음 무대가 어디이든 우리는 아마 같은 기대를 품고 있을 겁니다. 과장이 없는 첫 소절, 정확한 한 줄, 마지막에 단 한 번만 허락하는 낭만. 그 세 가지가 다시 한번 같은 밤에 모인다면 또 다른 누군가의 마음이 움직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다시 확인할 겁니다. 좋은 음악은 순위가 아니라 사람으로 증명된다는 것을.